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스키비티 토일렛 육십일 편이 삼 일 만에 업로드가 되었습니다. 이번 편도 역시 저번 편 육십팔 화랑 똑같이 역대급 에피소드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것은 바로 새롭게 등장한 스피커 우먼이기 때문입니다. 어, 이 이야기는 나중에 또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Easter egg들부터 한번 빠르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 나온 육십일 화. 자, 여기서 이제 톱날 토일렛이 등장을 해서 레일건 카메라맨들이 저지를 합니다. 그 다음 이번에 새롭게 등장한, 와우, 바로 이제 예수 토일렛인데, 이 친구도 되게 재밌는 앱, 뭐냐, Easter egg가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그리고 이번에 역대급 등장 스피커 우먼이죠. 사실상 육십일 편의 주인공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바로 신규 토일렛, 예수 토일렛을 바로 참교육해버리는 스피커 우먼. 야, 이게 진짜 중요한 장면이거든요, 여러분들. 이 또한 제가 Easter egg를 준비했으니까 빠르게 Easter egg부터 찾아보도록 할게요. <laughs> 자, 춤추면서 영상이 끝이 났고 빠르게 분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영상을 보시면 부상을 입은 듯한 카메라맨이 빠르게 뛰어가고 있습니다. 어, 그 뒤를 쌈통날 토일렛이 쫓아오고 있는데, 여기서 멈춰서 자세히 뒤쪽을 보시면 이 신호등 같은 것이 보이는데, 아무래도 신호등과 관련된 새로운 캐릭터를 만들지 않을까 하는 떡밥이라고 이제 예상이 가는데요. 개인적으로 신호등 관련으로 신규 캐릭터가 나온다면 카메라맨 쪽의 캐릭터이지 않을까 예상이 갑니다. 계속해서 신규 캐릭터가 나오고 있는데 신호등 카메라맨이 나오지 말라는 법은 없으니까 기대는 해봐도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빠르게 다음 Easter egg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쌈톤날 토일렛이 레일건을 맞고 옆으로 충돌 후 폭발을 하고 카메라가 전환이 되는데요. 혹시 눈치채신 분들이 계실까요? 느리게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부분을 확대해서 보면은 스키비티 토일렛 제작자분의 그림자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와, 정말이지 소름이지 않나요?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등장한 이 토일렛의 이름은 괴짜 예수 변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해외의 유명한 유튜버 어, 펭귄즈 제로님의 얼굴이라고도 하네요. 아무래도 다프뿌님이 이 유튜버분과 친분이 있어서 이런 식으로 출연을 시킨 게 아닌가 예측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 토일렛의 공격 방식이 우리가 잘 아는 티비맨의 공격 방식과 많이 같다는 점인데요. 아무래도 바싸 토일렛이 시네마맨의 스피커를 가져갔듯이 다른 토일렛들에게 강력한 카메라맨들의 능력을 개조하고 있는 듯 보입니다. 그리고 이번 편의 하이라이트, 스피커 우먼의 등장인데요. 이 스피커 우먼의 등장이 무슨 의미가 있는지 빠르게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현재 육십 편에서 카메라맨들의 승리가 거의 확정시 되어가는 도중 지맨 토일렛과 바싸 토일렛의 각성 떡밥을 남기고 이번에 새롭게 등장시킨 것이 바로 스피커 우먼인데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카메라맨들은 전세가 역전이 되는 순간마다 새로운 카메라맨들이 등장하여 그 상황을 모면했는데요. 이번에 스피커 우먼이라는 새로운 캐릭터를 만든 것을 보아 아무래도 정말 강력한 새로운 토일렛 또한 등장할 것으로 예상이 갑니다. 만약 그 토일렛이 나온다면 지금 현존 최강이라고 불리는 타카맨, 그리고 타스맨, 타시네마맨을 손쉽게 이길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지 댓글로 작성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대로 끝내긴 너무 아쉬워서 만약 각성한 지맨 토일렛과 바싸 토일렛 그리고 타카맨과 타스맨이 싸우면 어떻게 될까 라는 주제의 fan-made 영상을 만들어주신 분들이 계십니다. 빠르게 어떤 영상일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Let's go! 자, 바로 영상이 시작이 되었고요. 시작하자마자 타카맨이 등장해가지고 와우, 어깨에 있는 기관총을 난사해버리네요. 자, 그리고 지맨 토일렛 또한 등장했고요. 타스맨 등장. 와, 바로 옆에 있는 것들 다 없애버리고, 자, 그리고 각성한 바싸 토일렛까지. 자, 우리가 기대했던 게 바로 이런 거거든요. 와, 서로 일 대일 매치로 싸우고 있습니다. 바싸 토일렛에게 다가간 타카맨. 와, 하지만 타카맨이 약간 좀 밀리는 듯한 모습도 보이고요. 그리고 바싸 토일렛은 혼자 남았고 지맨 토일렛은 처리가 된 것 같아요. 와우. 아, 아니네. 자, 와, 이런 식으로 영상이 끝이 났는데, 와, 진짜 퀄리티가 너무 대박인데? 거의 공식급이지 않았나 싶었습니다. 빠르게 다음 영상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Virlance님 영상 한번 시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여기는 뭐 타스맨부터 시작을 하네요. 여기는 워낙 세계관이 되게 큰 세계관이라 정말 어마무시한 몬스터들이 많이 나옵니다.
저건 완전 궁극의 지맨 토일렛이라고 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 와, 엄청 각성한 토일렛이죠? 얘를 상대하려면 어, 그 친구가 나와야 돼. 와, 씨. 와, 아니 뭐야, 이 레전드 매치가 성사가 된다고? 와, 이런 식으로 영상이 끝이 났습니다. 와, 근데 진짜 Virlance님의 영상은 늘 봐도 거의 공식이랑 비슷할 정도로 너무 잘 만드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 분으로 이분도 지맨과 타카맨 그리고 타스맨의 전투를 fan-made 영상으로 만들어주신 분입니다. 이분 영상도 되게 엄청난 영상이니까 빠르게 한번 시청해보도록 할게요. Let's go! 자, 역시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타카맨하고 타스맨 그리고 지맨하고 박사 토일렛의 싸움을 많이들 기대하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fan-made 영상이 마구 쏟아져 나오는 거 보면은 많은 분들이 지금 기대하고 있는 거야. 자, 지맨 토일렛 등장했고 약간 움직임이 조금 부자연스럽지만 야, 근데 타격감은 좋다. 그리고 캐릭터 구현해놓은 거는 어, 여태까지 나왔던 fan-made들 중에서는 가장 좋지 않나 싶어요. 아, 지맨 토일렛 방금 레이저로 쏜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영상이 끝이 나버렸네요. 어, 확실히 fan-made <laughs> 영상이라 좀 빨리 끝나는 것도 있고, 그리고 약간 좀 액션이 좀 약간 분주한 것도 있는데, 어 근데 제가 봤을 때 캐릭터 그 뭐냐 모션하고 이런 것들은 어 다른 fan-made 분들에 비해서 많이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오늘 이렇게 많은 Easter egg와 많은 fan-made 영상을 전부 다 시청해 봤고요. 만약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또 재미있는 영상과 함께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